자, 아, 우리 고민이 많은 우리 이수 선수, 어? 어, 이렇게 와서 나에게 고민을 묻는데, 뭐가 요즘 어때, 격, 복싱하면서 어떤 게 이제 고민이지?
제가 사우스포인데 실전 연습 스파링 같은 걸 하면은 상대가 리치가 긴 오소독스면은 네, 먼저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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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잡이. 그렇지, 어. 그렇지.
어떻게 할까요?
어, 이제 키가 큰 상대와 했을 때 먼저 하기가, 특히나 좀 리치가 긴 편에 상대랑 했을 때가 좀 어렵다는 건데, 그거는 되게 간단한 부분일 수도 있고, 지금 이수 선수가 고민하는 것처럼 어렵게 생각하면 또 한없이 어려워지는 건데, 어, 그거에 대해서 내가 트레이닝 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자, 어, 키 큰 상대, 나보다 키가 큰 상대를 만났는데, 어, 나는 사우스포고 상대는 오소독스야, 그지? 그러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그대로 거울에 비친. 근데 지금 할, 어, 오소독스가 자꾸 리치를 살려서 스텝도 좋고, 그지? 어, 자꾸 앞손으로 거리를 재고 자꾸 이 카운터에 맞을 것 같으니까 자꾸 부담스러운 거야. 그래서 먼저 하기가 쉽, 쉽지 않으니까 항상 기다리게 되잖아, 그지? 자, 기다리게 되면은 상대는 편안하게 어그로를 끈 다음에 들어오는 거 따먹고, 들어오는 거 쳐주고, 안 오나? 그럼 쭉쭉 들어가서 조여주고, 거기서 풀어먹고, 다시 원투를 들어가고, 거기서 또 빼서 치고. 아주 상대는 쉽게 하는데 나만 어렵게. 그러니까 너는 어렵게 생각하고 너는 어렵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면, 그동안 우리 이수 선수가 어, 훈련을 하고 실전 연습을 했을 때 봤을 때 뭐가 문제냐면, 자꾸 위에만 공격을 하려고 해요. 상대의 리치가 있는데 같이 리치 싸움을 하고 포지션 싸움을 하면서 위에만 공격을 하려고 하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 간단해 아주. 괜찮아. 어, 거리 싸움 스텝 좋아. 스텝 좋잖아. 잡아주고 쭉쭉 하고 밑에서부터 훑어주고 그 다음에 붙여놓고 짧게 쳐주고 하고 거기서 이제 붙여놓고 때려야 되는데, 한없이 위에만 위에만 치니까 헤엄치지. 어? 그게 문제니까 잘 할 수 있게 쭉 던져놓고 훅을 아예 상대가 나보다 크잖아. 어퍼 같은 훅을 치란 말이야. 던져놓고 요런 느낌. 이제 해서 많이 붙었을 때 그 다음부터 이제 훅부터 올라가서 위에를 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항상 위에부터, two부터 시작해서. Two부터 시작하는 건 맞아. Two, one, two. 자, 왼손 내려놔. Two, one, two. Two, one, two. 이렇게. Two, 테, 테, 하. 이렇게 돌아서 치는 건 맞아. 근데 너무 위쪽부터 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위에서부터 풀면은 충분히 좋은 어, 타격이 될 수 있어. 알겠지? 자상 접어볼까? 스텝. 잽, 앞으로 싸움하고, 그렇지? 그렇지? 던져놓고 밑으로 훑고 짧게 올라가고. 오케이. 그거 한번 다섯 번만 해볼까? 스텝. 하다, 잽, 잽, 하다. 공격. 지금도 잽이 너무 짧았어. 쭉! 쭉 던져놔야지. 상대 나보다 크잖아. 그럼 타점이 올라가야지. 그대로 훑어줘야지. 어, 지금 좋아. 아, 힘 빼고. 자, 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회전, 이 골반 회전, 회전만 돼야 되는데, 흥, 흥. 몸이 가면은 막혀, 막혀서 칠 수가 없어. 짧아지는, 오히려 이렇게 상체만으로 치면 주먹이 더 짧아져. 그거 한번 다시 체킹해보고 시작. 어, 지금은 아주 좀 더, 좀 더 크게 써도 될 것 같아. 크게 턴을 하고 크게 감아도 될 것 같아. 어, 큰 상대니까. 이거 버려. 회전, 회전. 머리가 넘어가지 말고, 머리, 머리. 자꾸 머리는, 어, 여기서만. 어, 지금 좋았어. 괜찮았어. 다시 앞선 견제 들어. 던져, 던져. 그렇지. 그렇지. 아, 자꾸 몸으로 치지 마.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번 미트를 한번 쭉 칠 거야. 스텝, 스텝. 잽 멈추고, 그렇지. 그대로 이거를 제낀다는 생각으로 이 주먹을 제끼, 이거를 제끼는데 내가 제끼는 걸 이렇게 피한 게 아니고 내가 회전으로, 회전으로 제껴줘야 돼. 이렇게 제끼는 순간 안 되는 거야. 절대적으로. 귀가 스치듯이. 어, 귀가 스치듯이. 스텝, 스텝, 스텝. 쭉, 쭉, 쭉 돌아. 그렇지, 쭉 돌아. 다시 스텝, 스텝, 스텝. 스텝 멈춰. 그렇지. 타. 이렇게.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되니까 꼭 상대의 시야를 가리게끔 좀 들어서 보이게끔. 그리고 쭉 빵! 그렇지. 와서 더 회전 더, 회전 더 줘. 그렇지. 약간, 어, 어퍼 느낌보다는, 어퍼 느낌보다는 약간 훅같이. 어, 그렇지만, 어, 가로로 치는 게 아니고 약간 세로, 세로 훅처럼 쭉 길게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 맞히는, 어, 맞히는 역할도 중요하지만 좀 상대를 끌어안는다는 느낌으로 잡아준 다음에 어, 레프트, 어, 라이트 앞선 훅이 진짜 포인트로 칠 수 있다. 네, 네, 어, 그렇지, 좋아. 아, 그렇지! 아주 잘했는데 이것도 안 좋은 습관 나왔지? 팔꿈치 조심하고 쭉 일자로 그렇지. 예, 예, 좋아. 아, 그렇지! 나이스! 자, 이번에 페이크를 섞어볼까? 다시. 그렇지. 예. 그렇지, 이렇게 예. 하나, 하나, 들어. 아, 그렇지! 좋았어. 다시. 예. 예. 훅, 하, 훅, 하. 아니, 아니야. 그냥 카운터. 하, 하, 그렇지. 카운터도 한 번씩 보여줘야 상대한테, 어, 효과적으로 페이크를 쓸 수 있어. 페이크. 하, 그렇지. 제, 제, 페이크. 제, 들어. 하, 그렇지. 카운터. 하, 그렇지. 제. 앞손 싸움 다시. 앞손 잡아. 그렇지. 잡아줘. 페이크. 하. 하. 잽이 짧지. 길게. 길게 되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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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제. 안 맞아도 돼. 그냥 잽 위에만 상행으로 던져줘. 잽. 하, 좋아. 아, 그렇지. 나이스. 지금 느낌 좋았지. 그렇지. 그거야. 앞손 싸움, 앞손 싸움. 잡지 않게. 그렇지. 네가 잡아. 네가 잡아줘야지. 잽, 잽. 하, 헤이, 헤이, 잽, 잽, 백 해야지. 잽, 잽, 백. 하, 하. 손 페이크. 헤이. 어, 나이스. 너무 잘했어. 네. 그 느낌으로 연습하면 충분히 어, 좋은 타격이 나올 거야.